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폴라리스 오피스를 보실 겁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하락폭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락폭 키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제 채널 주식의 재발견 가보시면요, 6,000분이 넘으셨는데 우리 6,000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틀 전에 800분에게 여러분 6,000원까지 하락합니다. 절대 매수 금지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여기를 떨어질 때 7,000원 떨어지게 되면 무조건 6,000원선까지 갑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내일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하락폭을 다시 한번 키우는 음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왜 나오는지, 그리고 6,000원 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 나오고 어떤 거다 여러분들? 그렇죠. 누군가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간의 단위가 또 1% 하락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6,000원까지는 무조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는 또 관망, 또 관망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어때요? 외국인과 기관 쓸어 담았습니다. 쓸어 담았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시가총액이 너무나도 낮은 기업이기 때문에 과대 낙폭 구간을 노리실 줄도 아는 여러분들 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만 빼고 외국인들과 기관, 기타 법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내일 음봉이 나오더라도 정말 가짜 음봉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겠다라는 것까지 오늘 꼭 가져가셔야 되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앞으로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주주로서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지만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제가 지켜드리기 위해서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7,000원에서 손절하는 것, 그리고 손절하지 못하신 분들은 물타기 매수 타점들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매일같이 예상 급등 테마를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이 바이오 종목들 재건 관련주 정말 핫했죠. 이런 종목들 중에 이 종목 잡으셔야겠죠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시초가 매매도 여러분들과 함께 했지만 보세요. 1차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종목만 던져주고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 전량 본전 매도하면서 시나리오 불일치됐습니다 라고 저의 매매 시나리오 정확하게 보여드렸거든요. 매수하고 본전에서 매도한 거 보이시죠? 오늘 이렇게 매도하지 않았다면 SY 스틸텍 어떻게 됐어요? 장중에 엄청난 하락 나왔어요. 16% 하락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떤 것 때문이에요? 바로 트럼프와 함께 대선 테마 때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한 시장입니다. 다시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지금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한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 대체 뭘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도 단타로 차곡차곡 매수 매도 타점 잡을 때도 손실 없이 이렇게 매도하면서 수익권 쌓아갈 수 있는 것도 뭐다? 다 대응뿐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거기다가 다른 종목들도 우리 매수하고 있죠. 이 JLK 이런 종목들 어때요? 우리 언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어저께 장 종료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JLK 말씀드리고 제가 저의 매수 매도 타점 말씀드린다고 했죠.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과 수익 구간 잡아가고 있고요. 다른 종목들 오늘 아침에는 어떤 종목? 맞아요. 보세요. 한국BNC 리가켐바이오 홀딩하세요, 홀딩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리가켐바이오, 한국BNC 홀딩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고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실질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우리 실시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오피스 가장 빠른 급등 뉴스도 만나보고 싶습니다. 거기다가 다른 종목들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차곡차곡 돈 벌어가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영상 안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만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우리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큰 하락폭이 다시 이어지고 있다는 게 당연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맞아요. 7,000원 선을 떨어지게 되면요, 실망 매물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왜 실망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개인들의 수급이 있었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1차 상승폭이 여러분들 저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줬고요. 여기서 누가 매수를 해줬냐면 7월 2일 화요일날 500억, 그 다음에 7월 1일 월요일날 200억, 여러분들 또 이때 7월 10일날 130억을 매수해줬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다? 개인분들이다. 개인분들이 저점을 잡아주고 옆으로 횡보시켰거든요. 야, 이것도 참 대단하다. 그런데 이런 개인분들이 여기서 매수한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 추세선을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개인들의 수급을 받아줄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들어와 줘야지만 어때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수급이 이동이 돼야 된다. 개인들의 수급이 여기 머무르고 있다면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다. 왜? 개인분들은 멈춰 세울 수는 있지만 올릴 수는 없기 때문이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7,000원 선을 이탈하게 되면 뭐다 여러분들? 무조건 손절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다가 제가 7,000원 선까지 반등 무조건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때 매도하신 분들도 잘했어요. 그런데 아직도 매도하지 못하신 여러분들 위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딱 한 가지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일단 6,000원까지 떨어지는 게 당연합니다만 여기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은요, 여러분들 딱 맞닿아서 올라가는 건 거의 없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딱 깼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밑꼬리를 만들거나 아니면 깼다가 다시 한번 올리는 이런 모습 보여주거나 아니면 아예 닿지도 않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의 캔들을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6,000원 선 닿지 않고 지금 이 구간에서 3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7,000원 선을 떨어질 때부터 개인들의 매수세를 받아주는 사람도 있겠죠. 자, 이렇기 때문에 7,000원 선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7,000원 선 아래서부터 우리 6,000원 선까지 들어오는 외국인들의 수급을 알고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오늘 잘 보세요. 여러분들 코스닥 시장 어때요? 엄청난 하락폭을 키워냈습니다. 똑같이 삼각수렴의 저점을 갱신하는 캔들이 나왔어요. 아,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때 누가 매도를 하고 나갔냐면 코스닥을 누가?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말 그대로 미친 듯이 매도하고 나갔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죠. 이미 바닥을 딱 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코스닥 기업에 상장되어 있는 폴라리스오피스, 여러분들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대부분의 종목을 팔고 있는 외국인이 뭐다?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는 이 자리에서 3일 연속 담아가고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다? 그렇죠. 두 가지의 호재는 무조건 가지고 있을 수 있다. 하나는 뭐예요? 이 자리가 과대 낙폭 구간이겠구나라고 하는 자리, 아니면 이 자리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재료가 있는데 저점을 갱신하는 자리다 라고 하는 두 가지는 여러분들 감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큰 물량을 들어오는 외국인들은 뭐다 여러분들? 물리려고 들어온다? 절대 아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체크해 볼 만한 건 지금이 어떤 시장이죠 여러분들? 우리나라 약세 시장입니다. 약세 시장인데 특히나 코스닥은 여러분들 저점을 갱신하는 시장이었어요. 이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이유는 딱 한 가지다. 바로 패시브 자금이다. 패시브 자금은 또 공통적으로 AI 알고리즘 매매를 통해서 뭐다 여러분들? 이렇게 프로그램 매매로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건 지금 이 자리가 뭐다? 물량을 모아가는 자리지 도저히 이렇게 V자 반등으로 상승시킬 물량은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바닥에 탁 치신 분들은 어떻게 된다? 그렇죠. 저점을 공략할 줄 알아야지만 당연한 반등 나올 때 어디까지? 6,000원에서 당연한 반등은 6,700원까지의 당연한 반등 나올 때 뭐다 여러분들? 빠져나올 수 있는 머리를 굴리셔야 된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가 다시 한번 나 제대로 한번 상승해 볼게 라고 하는 첫 번째 관문은 무조건입니다.
6,000원 선을 두 번이나 뒤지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7,000원 선을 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강하게 뚫어주는 양봉에 거래량 실린 양봉이 나와줘야지만 그때서야 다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가총액이 너무 낮은 기업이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특히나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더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엄청난 매출과 함께 AI에 대한 수혜를 톡톡히 받고 있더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기업의 재무 상태를 봤을 때 뭐다 여러분들? 보세요. 33.2 ROE 자기자본 순이익률이 33.2가 나왔고요. 여기에 영업이익이 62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단순 계산만 해도 여러분들 뭐다? 적정 시가총액이 2천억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작년 기준으로요. 작년 기준으로 적정 시가총액이 2천억이에요. 그런데 고작 3천억입니다. 이 고작 3천억인 사람들이 지금 매출을 얼마나 뽑고 있다 여러분들? 그렇죠. 1,000억을 넘게 뽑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의 3분의 1을 매출로 뽑고 있고요. 올해는 2천억까지 달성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런 기업이 시가총액이 2천억이라고요? 너무나도 낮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는 과대낙폭 구간이다. 두 번째는 뭐예요? 어떤 재료에 의해서 들어오는 수급이다 라고 하는 두 가지가 정확하게 맞는 기업이기 때문에 6,000원까지는 기다리되 이 자리에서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 구간이 달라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항상 폴라리스 오피스는 생명체와도 같다. 특히나 개인들이 많이 매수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은 뭐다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냐가 정말 정말 중요하고요. 특히 빠른 기사 체크가 되어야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 뭐다? 우리 해리스와 우리 트럼프 싸우는 이 기사들이 바로바로 체크가 되어야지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수익 극대화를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가장 빠른 급등 뉴스 체크하시고 가장 빠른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이제 수익으로 빠져나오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무엇보다도 저와 같이 차곡차곡 돈을 벌고 싶은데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어떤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 라고 저의 기준점 배우면서 오랫동안 살아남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린다고요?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폴라리스의 앞글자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면서 계좌 쌓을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우리 돈 벌어갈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7월달 맞아요. 2차 히든 종목을 좀 준비해드렸습니다.
1차 히든 종목 삼부토건은요. 벌써 24% 올라갔다가 10%로 우리 수익률 챙겨가고 있는 종목인데 다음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15%, 최소 15% 바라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대도 좋습니다. 1분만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이 종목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7, 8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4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LS 에코에너지 100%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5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오피스 53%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6월달 GS글로벌 25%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3개월 동안 여러분들 180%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차, 2차, 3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100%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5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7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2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6월달 히든 종목 GS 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3일 만에, 이틀 만에 25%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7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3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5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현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AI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월달 히든 종목 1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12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15% 30% 정도 수익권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 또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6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여러분들 100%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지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